어두움 그대로 내비둬. 억지로 밝아질 건 뭐 있어. 딱 촛불 하나 정도. 저 조명 따위 내게 빛이 될 순 없어. 눈 뜨고 다시 찾아온 아침, 혼자만 또 흐린 멍텅한 날씨, 습기 가득 찬 왼쪽의 눈으로 바라본 내 꿈만은 선명하길. 입김을 불어 계속 그 바람 앞에 흔들릴 뻔했어. 내 호흡 가다듬고 네 시선에 맞춰 내 두 눈 계속 부릅떠. 단정 짓지만 내 감성은 절대 사고 팔 수 있는 것이 아니지. 내 촛대 심지에 불이 붙은 순간 난 최면을 걸게. 내 눈앞에서 꺼져줬으면 좋겠어.
Red Sun. Red Sun.
미쳐가는 거야 다 뭔가 쉰 것처럼 넋을 놔. 깨어난 순간 you gonna die. Yeah, 세상은 잠듭니다. Red Sun, Red Sun, Red Sun. 알게 머리 계단 널머리 시킬게네 최면놀이 빨간 머리 촛불들이 꺼지고니 정신머리 잠들고니 마이크폰에 약물들이 붙고 들어박힌 편견을 바꿀 드라마틱한 곡을 써내. 주제는 반칙이야 목표는 바뀌잖아. 보고 두배 뛰어내 다음 스텝에 있어. 난 지금 이 3분의 무대가 전부 뜻이 난 최면 걸어. 이제 막 단한 걸음 뛰어낸 거란 말이야. 2년 전에 fail 했어. 금색의 체인 레슨 목에 걸지 못했던 순간이 게임은 시작돼. 난 지금 무대 위 단정 짓지만의 감성은 절대 사고 팔 수 있는 것이 아니지. 내 촛대 심지어 불이 붙은 순간 난 최면을 걸게. 내 눈앞에서 꺼져줬으면 좋겠어.
Red Sun.
Hands up! Red Sun! Red Sun! Red Sun! You ready? 미쳐가는 거야 다 뭔가 쉰 것처럼 넋을 놔. 깨어난 순간 you gonna die. Yeah, 세상은 잠듭니다. Red Sun, Red Sun, Red Sun. Ayo Swings.
끝없는 명함에 뒤바뀌는 사운드 아까 밤보다 보난 사이키. 여전히 소리 질러야만 사람들이 내 말 들었었지만 이젠 기대고 앞에 와있지. 내 존재 부정하는 놈들은 더 에어컨 안 켜고 땀 흘리면서 쳐다보면 뻥을 쳐. 내가 누군지 알잖아. 근데 모를 수도 있다는 거. 오늘 또 나 받고 또 널 홀려다는 걸.
You ready? Hands up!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미쳐버린 거야 다 뭔가 진 것처럼 넋을 놔. 깨어난 순간 you gonna die. 세스만 잠듭니다.
Red Sun, Red Sun, Red Sun, oh, come on, oh, come on, oh, come on, oh, come on. 행주 in the building. I said this 행주 in the building. I said TZ crew, come on. Yeah, TZ crew, come on. It's the
Red Sun, Red Sun.
Peace.
어두운 그대로 내비둬. 억지로 밝아질 건 뭐 있어. 딱 촛불 하나 정도. 저 조명 따위 내게 빛이 될 순 없어. 눈 뜨고 다시 찾아온 아침, 혼자라도 꽤 화창한 날씨. 습기 가득 찬 왼쪽의 눈으로 바라본 내 꿈 선명하지.
오, 약간 본인의 눈을 그거를 딱 메타포로 쓴 가사.
와, 진짜 멋있었다.
아, 되게 뮤지컬 같았어요.
좀 세긴 세다, 그지?
진짜 이를 악물고 한 것 같아요. 진짜 요만큼도 빈틈이 없었어요.
한 방 먹었다. 딱 그 느낌이 들었어요. 아, 한 방 먹었다.
잘하더라.
와. 반응이 장난 아니야 지금.
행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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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주.
아, 왜 갑자기 왜 벽을 치세요, 여기 씨?
옆에 지코딘.
되게 뭐라 그래야지? 행주 형이 무대하면서 할 수 있어 라고 얘기하는 것 같았어요. 뭔가 저희한테 되게 많이 배웠어요.
진짜 많이 배웠어요. 삼자 입장에서 봤을 땐 그냥 단순한 쇼고 공연인데 왜 저렇게까지 얘네는 그거를 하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저희는 옆에서 이제 행주 형이 얼마만큼 힘들었고 얼마나 힘든 조건 속에서 그거를 진행했는지 알기 때문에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렇게 멋있는 무대를 보여준 거에 있어서 진짜 많이 저희는 감명을 받았고 감정이 이상했어요. 네.